반갑습니다. 닥터 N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미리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스페이스 아이디를 보러 가는데요. 급등락이 심한 현재 코인장에서 스페이스 아이디는 과연 언제쯤 우리가 원하는 초급등이 올 건지 하나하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가상화폐 유튜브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해서 유료방 피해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급등 코인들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010-7332-4904번으로 숫자 1만 문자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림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은 금요일 최고가 67.94K, 최저가 66.57K를 찍었습니다. 현재는 67.38K인데요. 급변하는 시장에 맞게 시장 흐름 잘 파악하면서 같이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스페이스 아이디는 과연 어떤 프로젝트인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스페이스 아이디는 웹 3.0 생태계 내 여러 name 서비스들을 등록, 거래, 관리할 수 있는 종합 웹 3.0 name 서비스 플랫폼입니다. 스페이스 아이디는 이더리움, BNB 체인, 아비트럼 등 다양한 블록체인 네트워크 내에서 이미 사용되는 domain name들을 거래하거나 등록되지 않은 새로운 domain name을 생성할 수 있게 합니다. 스페이스 아이디의 유틸리티 토큰인 스페이스 아이디는 거버넌스 참여, 플랫폼 내 자산 거래 및 수수료 지불 수단 등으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스페이스 아이디는 여러 블록체인들의 name 서비스를 플랫폼에 onboarding시켜 유저들이 다양한 종류의 domain name들을 등록, 거래, 관리할 수 있게 합니다. 추후 웹 3.0 기반의 생태계가 확장되어 다양한 블록체인 domain name에 대한 수요가 늘어난다면 스페이스 아이디 생태계는 더욱 확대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코인마켓캡에서 스페이스 아이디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24시간 차트 흐름에서 단기적으로 소폭 하락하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시가총액 166위 랭크하고 있고요. 시장을 한번 체크를 해볼 건데 가장 많은 거래량 업비트 가져가고 있고요. 그 다음이 바이낸스, 게이트아이오 순입니다. 한눈에 보시는 것처럼 전 세계적으로 골고루 거래가 되고는 있지만 업비트에서 많은 거래량을 가져가고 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차트 한번 보면서 앞으로 우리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면서 수익적인 부분 극대화할 건지 하나하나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혹시 지금 유료방 가시려고 하시는 분 계신가요? 여러분, 유료방 절대 금지입니다. 유료방 별거 없습니다. 이런 유료방 종목 궁금하시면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 공유방에서도 다 수익 내는 종목들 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해하지 마시고 하단 번호로 문자 1이나 참여라고 보내주세요. 유료방 정보랑 똑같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전문가라는 이름으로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단돈 100원이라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거 되게 나쁜 겁니다. 자, 오늘 영상 피날레를 장식할 차트 분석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선 업비트 차트 한번 볼 건데 업비트에 상장하고 나서 엄청난 급등 한번 나오죠. 급등 후에는 이렇게 조정 구간을 거쳤는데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야 되는 건 바로 이 조정 구간에서는 구름대 하단 부위를 넘지를 못했습니다.
그러면서 최근 들어서 구름대를 뚫어주라는 움직임이 나왔고 그 구름대를 지금은 뚫어준 상태입니다. 그러면서 추세 자체를 우상향으로 지금 끌어올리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죠. 그만큼 이 구간에서 많이 뺐기 때문에 뺀 라인에서 지지를 받고 반등을 노리고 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이제부터가 좀 중요합니다. 결국에는 이 지지 구간 확인은 됐기 때문에 이 지지 후에 이런 식의 반등이 나왔을 때 구름대 상단 부위에서 이런 식으로 쭉쭉쭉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졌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대신에 손절가는 확실하게 잡고 들어가시는 게 좋습니다. 바로 구름대 하단 부위 이탈되면 빠르게 손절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 이유는 추가 하락으로도 연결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때는 좀 빠르게 정리하시면서 현금 확보해 놓으시고 다시 바닥권에서 이런 자리 나오면 그때 들어가도 늦지가 않다라는 겁니다. 그만큼 지지 후에 반등 나왔을 때는 상승이 크게 나오지만 하락 구간도 염두를 해두면서 전략을 세워서 접근을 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좀 전략을 세워서 좀 접근을 한다는 것 자체가 사실 개인 투자자분 혼자서 이렇게 접근하기 쉽지는 않으시죠. 그러면서 급등 코인들 찬스를 놓치시는 경향들이 좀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전문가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하실 겁니다. 이렇게 구체적인 매매 전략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이나 스페이스 아이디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을 드릴 건데요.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거 제가 똑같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거 해주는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희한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100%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게 정말로 저희한테는 큰 힘이 되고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것 하나만 잊지 마시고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니까 스페이스 아이디를 이런 고점들이죠. 이런 고점들, 아니면 뭐 최근 고점들, 이런 고점에 묶이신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 역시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이나 스페이스 아이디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대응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간혹 이렇게 영상만 보시고 대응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데요. 문자 주셔서 직접 설명 들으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이렇게 추가 급등이 나올 코인들 미리 받아보고 싶은 분들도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만 문자 남겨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도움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닥터 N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